현상학적 표적. 표적은 이적, 기적과 같은 말, 동의어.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오병이어의 표적을 본 사람들이지만 표적을 보지 못했다는 책망을 받았네. 표적이란 개념은 이중적 구조를 가지고 있네. 한편으로는 이적 또는 기적을 가리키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그 표적의 내적 의미를 가리키네. 표적을 체험하나 의미를 알지 못한 자를 책망했네. 표적이란 한편으로는 드러나 있는 현상을 가리키고 다른 한편으로는 드러나 있지 않는 본질적 현상을 의미. 드러나 있는 표적은 일상적 현상, 상징적 기호, 암호. 드러나 있지 않는 표적은 현상학적 현상, 기호의 의미. 존재와 존재자를 동일시하면 존재를 볼 수가 없네. 존재는 존재자가 아니며 존재의 의미이기 때문이네. 예수님이 행한 기적이 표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표적을 체험하지만 표적의 의미를 이해할 수가 없네. 유대인이 표적을 구하는 것은 드러난 현상으로서 이적, 유대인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와 같은 표적을 말함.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는 드러나 있지 않는 본질적 현상. 모든 표적의 의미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이해하는 것. 혼인잔치의 포도주와 오병이어의 기적에서의 떡에서 성만찬에서 떼어주신 떡과 나누어 주신 포도주 잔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본질적인 표적은 예수님의 살과 피, 많은 사람이 영생하도록 베풀어 주신 생명의 떡과 피.